누르셔서 화면을 좀 확대를 해주셔도 되고요. 자, 첫 번째 할 일은 시트 1, 시트 2, 시트 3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더하기 버튼 한번, 또 더하기 버튼 아래쪽에 한번. 자, 시트 1, 시트 2, 시트 3이 만들어졌어요. 자, 시트 1 위에서 따닥 하셔서 한글로 한영키 눌러주셔서 제1작업 이렇게 적으시고 시트 2 따닥 하셔서 제2작업이라고 적습니다. 시트 3에도 따닥 하셔서 제3작업 이렇게 적습니다. 다 적어 놓으셔는 빈 곳에 클릭하시면 이제 편집 완료되는 거고요. 자, 이제 시트 1, 시트 2, 시트 3 세 개를 동시에 선택하겠습니다. 시트 1 한번 클릭하시고, 자, 동시 선택하는 거는 Shift 키, 왼쪽에 Shift 키를 누르시고 제3작업 글씨 한번 클릭하시면 시트 3개가 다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A열 보이시죠? A열, 요 A열 머리를 한번 클릭하시고 A에서 마우스 오른쪽 열 너비 가시고 클릭 1 입력하시고 확인. 자, 다른 이제 모든 셀의 서식을 바꾸러 가야 되죠. 그래서 요 위에 왼쪽에 요 삼각형 같이 생긴 걸 한번 클릭. 그러면은 제 1작업, 2작업, 3작업 시트가 다 선택이 된 거죠. 요거 모두 선택하셨으면은, 자, 맑은 고딕 옆에 단추 누르셔서 이동 막대기 좀 내리시면은 굴림 찾으세요. 굴림. 그리고 11, 11 그대로고 가운데 정렬, 가운데 맞춤이죠. 가운데 맞춤 클릭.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시험 이제 문제 풀기 전에 환경 설정을 다 했습니다. 자, 그럼 빈 곳에 클릭 한번 하고 아래쪽에 3작업 한번 클릭하고 다시 1작업 클릭하면 이렇게 동시 선택했던 게 풀리죠. 자, 1작업부터 이제 같이 작업하겠습니다. 자, 먼저 책은 31쪽에 보시면 되죠. 31쪽에 데이터를 적는데 B4부터 상품 코드라고 적습니다. B4부터 상품 코드. 자, 엔터 치고요. 그 다음에 HE 빼기 001. 그러면 H Caps Lock 왼쪽에 있는 걸 한번 눌러 놓고 이러면 Caps Lock 켜졌죠. 대문자가 이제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Caps Lock 켜두고 나서 HE 영어로 HE 빼기 0012 엔터. 자, 키보드는 오른쪽에 있는 키보드 오른쪽에 숫자, 뭐 엔터 기호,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거 쓰시면 빠릅니다. 그 다음에 BO 빼기 2101 엔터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그 옆에 상품명 그럼 엔터 치고요. 그 다음에 욕창 예방 매트리스 이렇게 엔터 치시면 글씨가 이렇게 셀에 맞춰지기 때문에 글자가 옆으로 보이죠? 바깥으로 튀어나오니까 자, 여기 C하고 D 사이에 여기 열 머리끄에서 C하고 D 사이에서 요 모양이 나오죠. 열 너비 조절하는 모양이 나오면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밀면 내가 원하는 만큼 늘릴 수 있는 거고요. 내가 원하는 만큼 늘리고, 만약에 여기서 더블 클릭을 따닥 하시면은 이 텍스트 길이만큼 자동 맞춤이 되는 겁니다.
왜 이러시나요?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깜짝이야. <laughs> 잠깐만. 뭐 녹화 중이었어요. 녹화하고 있어.
오늘 어제 일찍 오셨네요?
자, 밑에는 경량 알루미늄 띄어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엔터. 좀 더 늘려야 되겠죠? 네, 띄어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틀린 글자 있는지도 천천히 확인하면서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 적었으면은 카테고리, 또 엔터, 복지, 연구, 제가 다 적으시고, 그 다음에 구매자 수 또 다 밑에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판매 금액 단위원은 자, 판매 금액을 적은 상태에서요. 키보드 왼쪽에 Alt가 있어요. Alt. 자, Alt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 한번 눌러주셔요. Alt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 눌러주시면 한 줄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한 줄이 내려간 거예요. 자, 여기 커서 보이시죠? 여기서 괄호 열고 단위 땡땡 원이라고 적습니다. 괄호 닫고 그리고 엔터 하시면 됩니다. 자, 엔터 하면은 이게 열 높이가 이렇게 높아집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글씨 13만 9천원 엔터, 32만 원 엔터 이렇게 쭉 적으시면 됩니다. 자, 재고량 적고 Alt 엔터에서 괄호 열고 단위 땡땡 EA 대문자 EA 괄호 닫고 엔터 하면은 또 밑에 쭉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고량, 그 옆에 재고 순위, 그 다음에 비고. 자, 여기 재고 순위, 비고 이쪽 부분은 괄호 1, 괄호 2라고 되어 있는 곳이는 안 적습니다. 그리고 괄호 3, 괄호 4, 괄호 5, 괄호 6 다 안 적습니다. 자, 그럼 다 적으셨으면 밑에 B13에서요. B13에서 쭉 병합을 해야 되죠. E까지인가요? B13부터 D네요. D13까지 드래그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도 또 세 군데 더 있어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B14부터 D14까지, 그 다음에 F13부터 F14까지, 그 다음에 G13부터 I13까지 총 네 군데죠. 하나, 둘, 셋, 넷. 요 네 군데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한번 클릭하시면 다 병합이 된 거예요. 한 칸씩 다 병합이 된 겁니다. 빈 곳 클릭하시면 되죠. 여기다가 이제 환자식, 판매 금액, 단위, 땡땡 원, 밑에도 복지용구, 구매자수, 합계. 여기는 이제 대각선 넣을 자리고, 그 옆에 두 번째 띄어쓰기 하면서 두 번째 틀린 글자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글씨 적어주세요. 자, 이렇게 자료 입력, 데이터 입력을 다 해줍니다.
자, 33쪽에 보면은 열 너비 및 행 높이 조절하는 게 있어요. 아까 전에 열 너비는 여기서 조절했기 때문에 열 너비 조절은 안 할 거고 행 높이 조절을 할게요. 행 높이는 여기를 말하는 거죠. 여기를. 자, 행 높이 조절을 하겠습니다. 책을 34쪽에 보시면 1행부터 3행까지 드래그하고 그 숫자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행 높이 메뉴 클릭하시면은 거기다가 이제 34쪽 보면 숫자가 25죠. 25, 25 적고 엔터. 그리고 4행 클릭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행 높이 32 적고 엔터. 자, 5행부터 14행까지 드래그 하셔서 숫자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행 높이 들어가셔서 22 엔터. 그렇게 해서 행 높이를 조금씩 다 넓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셀 테두리 지정하러 갈게요. 셀 테두리는 여기 상품 코드서부터 쭉 드래그 하셔서 B9 요까지죠. B9에서 J14까지요. J14까지 드래그 하시고 B4부터 J14까지 드래그 하고 먼저 여기 글꼴 글씨 위에 보시면 창문 있죠. 창문 옆에 단추 누르셔서 모든 테두리 클릭하고 다시 한 번 더 단추 누르셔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품 코드, 상품명 이 첫 번째 줄과 밑에 환자식에서 두 줄 있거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환자식 두 줄 요까지 드래그 합니다. 첫 줄 그리고 아래쪽에 두 줄 동시에 하기 위해서 컨트롤 키를 썼어요. 여기까지 하고 다시 한번 더 굵은 테두리 단추 여기 바로 보이는 그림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 빈 곳 클릭했을 때 이렇게 테두리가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테두리는 여기죠. 여기를 대각선으로 집어넣는 거니까 여기 클릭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셀 서식에서 테두리 탭 들어가세요. 테두리 탭. 자, 여기 실선입니다. 실선. 지금 실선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대각선만 두 번 양쪽 거 쓰시면 대각선 들어갑니다. 자, 다음 확인하세요. 여기까지 테두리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을 이용해서 제목 만들기 36쪽입니다. 도형을 이용해서 제목 만들기. 자, 도형을 한번 찾아볼 텐데요. 자, 요 위에 공간에 넣어 주실 거고요.
일단 메뉴는 삽입입니다. 삽입 메뉴 클릭하시고 도형을 클릭하시면 사각형 그룹에서 세 번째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제시가 된 도형을 클릭하시고, 자, 십자가 나왔을 때 드래그 해주시면 되고요. G열까지 만들어주세요. G열까지. 크기 조절은 요 흰 점에서 하면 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크기 조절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를 바로 적으면 됩니다. 글씨는 자, 실버 상품 쇼핑몰 판매 현황 띄어쓰기 하면서 적고요. 테두리 부분을 다시 클릭 한 번 더 해주세요. 테두리 부분 개체 선택하는 거죠. 개체 선택하시고, 자, 홈에 들어가시면 홈 안에는 글꼴이 있어요. 글꼴 책에 보니 굴림 24, 굴림 24, 굴림 24. 글자 색깔은 까만색, 까만색, 까만색. 굵게, 이렇게 굵게죠, 굵게. 그 다음에 정렬을 보시면요, 정렬이 두 번을 다 해야 됩니다. 여기 정렬 두 개 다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위에 거 가운데 맞춤 클릭하고요. 밑에 또 가운데 맞춤 클릭하고요. 두 개 다 해주시면 됩니다. 정 가운데로 위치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도형 색깔은 여기서도 바꿀 수 있어요. 깡통 보이시죠? 깡통 옆에 단추 누르셔서 노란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노랑이라고 뜨는 게 있어요. 여기 표준색에서 노란색 클릭. 그 다음에 그림자 넣어야 되니까 서식 가세요. 서식 메뉴 가시면 도형 효과라는 단추 있어요. 도형 효과 들어가셔서 그림자. 책의 그림자는 오프셋 오른쪽입니다. 오프셋 오른쪽 클릭. 이렇게 그림자까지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할 내용은 42쪽에 결재란 작성하겠습니다. 결재란. 자, 결재란. 42쪽입니다. 제가 결재란은 여기 L3에서 작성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범위를 두 칸 지정하셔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추고요. 결 적고 Alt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탁 눌러주시고 재, 결재. 그 다음은 그 옆에 담당, 그 옆은 과장, 그 옆은 차장 이렇게 적습니다. 자, 여기 L하고 M이죠. 자, 일단 엔터 하셔서 먼저 엔터를 해놓고요. 열넓이 조절하는 거잖아요. 여기 결제 L이 조금 더 좁아야 되니까 결제 여기 L하고 M 사이의 선에서 드래그 해주시면 되고, 자, 이 부분 테두리 만들어야 되니까 범위 지정하시고 홈에서 테두리는 창문 단추 누르시고 모든 테두리 갑니다. 모든 테두리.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42쪽에 결재란 작성하셔서 파란색 글씨 보면 42쪽 복사 기능, 그림으로 복사 기능 이용하고 원본은 삭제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복사는 홈에서 복사 단추 누르시고 그림 복사, 그림으로 복사. 그럼 대화 상자가 떴죠. 이 대화 상자에서 그대로 놔둡니다. 확인. 복사했으니까 이제 붙여넣기가 이제 세트로 들어가야죠. 여기 노란색이 서류같이 생긴 걸 한번 클릭하시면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렇으면 범위 지정하시고, 그다음 요것을 제일 위에 보시면 복사 단추 누르셔서 그림으로 복사. 그 다음 요 그림 복사 대화 상자 나왔으니까 그대로 놔두시고요. 확인 클릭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는 위에 붙여넣기, 홈 메뉴에 붙여넣기 노란색 서류같이 생긴 걸 한번 클릭하시면 붙여넣기가 요 위에 된 거예요. 자, 붙여넣기 되셨으면 요것을 드래그 하셔서 책이랑 똑같은 위치로 위치시켜 놓고 크기 조절할 일이 있으면 크기 조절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도형, 이제 도형 안에 색상을 좀 채울게요. 단추 눌러서 그림이죠, 그림. 요 지금 채우기 색 단추 누르셔서 흰색으로 채워주시면 뒤에 있는 선들이 안 보입니다. 흰색으로 선택하시고, 그리고 원본은 삭제해야 되니까 L, M, N, O까지 범위 지정하고 거기서 마우스 오른쪽 하셔서 삭제하셔서 원본은 삭제합니다. 그 다음에 셀 서식 하겠습니다. 셀 서식. 자, 셀 서식에는 구매자 수에 여기 명이라고 붙여야 되고요. 그리고 판매 금액, 재고량에는 쉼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정렬을 다 해줘야 됩니다. 여기 세 줄을. 첫 번째, 자, 구매자 수 989부터 912까지 범위 지정하시고, 그 다음에 위에서 메뉴는 홈 메뉴에서 표시 형식입니다. 표시 형식에서 단추 작은 건 눌러주시고 표시 형식이라는 탭이 보이실 거예요. 사용자 지정 클릭하시고 G표준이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샵 쉼표 샵 샵 0 천단위 구분 기호가 들어간다죠. 숫자에 천단위 구분 기호 넣는 코드이고요. 뒤에 클릭하시고 좀 더 추가하죠. 쌍따옴표 놓고 명, 쌍따옴표 다시 마무리해서 닫아줍니다. 이렇게 쌍따옴표 명 쌍따옴표 넣으시면 989명이라고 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은 나머지 그 천 단위 천 이상 되는 숫자에는 쉼표가 붙으면서 명이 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다 드래그 하세요. 여기 다 드래그 하시고, 자, 그 다음은 여기 다 드래그 하셔서 두 줄은 쉼표, 쉼표 스타일 있습니다. 요거 한번 클릭해 주시면, 자, 이렇게 회계라고 뜹니다. 회계. 여기는 숫자고 여기는 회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쉼표 붙어서 이렇게 이 부분은 회계로 범주가 바뀌어 있죠. 그리고 세 줄 다 드래그 하셔서 오른쪽 정렬을 합니다. 자, 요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5쪽에는 색 채우는 부분이죠. 첫 줄 드래그 하시고, 그 다음에 상품명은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구매자 수 클릭. 이렇게 shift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하시고 주황색 찾아줄게요. 색 채우기에서 주황색 클릭. 그 다음에는 그 유효성 검사 이름 정의하는 부분 48쪽 하겠습니다. 유효성 검사는 여기 상품명 옆에 클릭해 놓고요. 여기는 데이터 입력할 때 입력하지 않는 곳이죠. 자, 여기 클릭해 놓으시고, 유효성 검사는 일단 메뉴는 데이터 메뉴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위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요 그림 클릭하시면 되고요. 모든 값 클릭하셔서 목록 원본 안에 커서 놓고 책에는 C5부터 C12까지입니다. C5부터 C12까지 드래그 하셔서 확인. 그리고 단추를 클릭하시고 여기 단추 생겼는데 단추 클릭하셔서 욕창 예방 매트리스라고 해놓고 여기는 이제 H열을 넓혀 놓습니다. H열이 보이게, 글씨가 다 보이게 H열을 조금 더 넓힙니다. 마지막으로 이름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름 정의는 자, 책에 E5부터 E12까지거든요. E5부터 E12까지 요까지 범위 지정하시고 왼쪽 위에 요 이름 상자 안에 클릭하시고 구매자 수라고 입력하고 엔터 합니다. 구매자 수 적고 엔터 하시면 이름 정의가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